경주거리 팔백 미터 제주 금요 일 경주 출발했습니다. 삼 번 봉성여걸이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어가고 있고 안쪽으로 일 번 남문대로가 파고듭니다. 일 번의 역주가 덮이면서 일 번 남문대로가 조금 앞서고 있고 팔 번 봉성여걸 바깥쪽에서 일 번과 선두 싸움을 펼치고 있습니다. 뒤쪽에서는 외곽쪽으로 구 번 참날이 따라붙고 있고 그 안쪽으로는 팔 번 발라카스, 이 번 햇살이가 따라붙습니다. 일 번 남문대로와 삼 번 봉성여걸의 선두 싸움에 구 번 참나리가 가세하면서 세 마리가 선두 접전을 이루고 있고 이 번 햇살이, 팔 번 발라카스는 사, 오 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로 따라 들어갑니다. 일 번 남문대로와 삼 번 봉성열, 구 번 참나리의 선두 접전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고 안쪽으로는 이 번 햇살이가 치고 나옵니다. 이 번, 일 번, 삼 번, 구 번 네 마리의 선두 접전이 치열합니다. 안쪽 이 번 햇살이와 일 번 남문대로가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삼 번, 구 번은 삼, 사, 이, 삼으로 밀립니다. 이 번의 역주가 덮이면서 이 번 햇살이가 선두를 이끕니다. 일 번 남문대로 이 위까지, 그리고 삼 번 봉성열과 구 번 참나리 두 마리는 막판에 삼, 사, 이, 삼이 치열합니다. 이 번 햇살이 여기 있습니다. 단독 선두 일 번 남문대로가 이 위까지 따라붙고 있고 외곽 쪽 치고나는 십 번의 역주가 덮이면서 십 번 명가소리가 삼 위까지 이 번, 일 번, 십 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. 일 경주 팔백 미터 제주마 육 등급 열 마리가 승부를 펼친 경주였습니다. 오 번과 경주거리 천 미터 이 경주 출발했습니다. 한복판 사 번 캡틴 파도와 안쪽에 있는 이 번 한라챔프가 앞서고 있습니다. 안쪽 이 번 한라챔프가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고 그 뒤쪽에서는 바깥쪽으로 육 번 신호섬, 안, 산호섬, 안쪽으로는 일 번 노을사랑 따라붙고 있습니다. 그리고 사 번 캡틴 파도가 한복판 뚫고 있고 외곽 쪽 치고나는 십 번 미소공주도 따라붙으면서 선두군의 합세를 하기 시작합니다. 이 번 한라챔프와 바깥쪽에 있는 십 번 미소공원, 그 뒤쪽에서는 일 번 노을사랑과 바깥쪽 육 번 산호섬이 삼, 사, 이, 삼을 펼칩니다. 이 번, 십 번 선두삼, 일 번 삼 위까지 따라붙으면서 삼 코너 중반을 벗어나고 있습니다. 이 번 한라챔프와 십 번 미소공원이 앞서고 있고 일 번 노을사랑 삼 위까지, 그 뒤쪽에서는 칠 번, 육 번, 삼 번이 사, 오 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사 코너를 선행하기 시작합니다. 선두는 이 번 한라챔프가 잡고 있습니다. 계속 초반, 중반, 종반까지 앞서면서 이 번이 선두를 끌고 가고 있고 바깥쪽 치고 나는 칠 번 청룡전설의 역주가 덮이면서 칠 번이 바깥쪽으로 치고 나가기 시작합니다. 이 번과 칠 번 두 마리의 선두 접전이 치열하고 그 뒤쪽에서는 일 번 노을사랑과 바깥쪽으로 외곽쪽으로 구 번 햇살전기, 십 번, 팔 번 대배랑 치고 나가고 있습니다. 구 번, 팔 번의 역주가 덮입니다. 이 번이 뒤로 밀리면서 안쪽에 있는 칠 번 청룡전설이 선두, 일 번 노을사랑, 그리고 바깥쪽에서는 구 번 햇살전기와 팔 번 대배랑 치고 나면서 네 마리 접전입니다. 일 번, 구 번, 팔 번 순으로 앞섭니다. 바깥쪽 주로는 팔 번 대배랑의 역주가 덮입니다. 팔 번이 역전에 성공하고 구 번 어, 햇살전기가 이 위까지 따라붙습니다. 팔 번, 구 번, 일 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.
천 미터 이경주였습니다. 결승 나가는 직선주로에서 바깥쪽 마필들의 역주가 돋보이면서 앞섰던
발매됐습니다. 경주의 천 미터 제주의 삼 경주 열 마리 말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주변 선두 바깥쪽 팔 번 아르곤, 안쪽에서는 육 번 금룡포 두 마리가 빠른 출발로 선두권 공략에 나섭니다. 선두는 육 번 금룡포 삼 세 마필입니다. 이성민 기수의 육 번 금룡포가 선두, 바깥쪽 팔 번 아르곤이 차분한 전개로 이 위권, 선입 전개 가장 외곽으로 십 번 원더걸과 인코스에서는 이 번 공작이 추격하고 있고 중위권 칠 번 백록하늘, 격차를 서서히 좁혀보는 안쪽 사 번 삼다채강, 하위권의 일 번, 구 번, 오 번, 삼 번 등이 최하위권 찾아 있습니다. 삼 코너를 먼저 돌고 있는 안쪽 육 번 금룡포 일마신 정도 앞서고 있습니다. 바깥쪽 김홍건 기세 팔 번 아르곤이 이 위권, 삼 위권에 세 마리가 뭉친 채 인코스 이 번 공작, 타조 문현진 기수 업을 맞춥니다. 사 위권 바깥쪽 십 번 원더걸을 안쪽에서는 칠 번 백록하늘을 견제하고 있고 가장 외곽으로 오 번 스테킹, 사 코너를 가장 바깥쪽으로 선회합니다. 육 번, 팔 번, 십 번, 오 번, 칠 번 순으로 사 코 선회하고 직선주 승부에 나섰습니다. 안쪽 육 번 금룡포 삼 세마, 외곽에서는 십 번 원더걸과 인코스에서 팔 번 아르곤이 맞붙었습니다. 팔 번, 십 번, 육 번, 오 번 순. 선두는 근소하게 십 번 원더걸, 타조 강수환 기수의 호흡. 바깥쪽 십 번 원더걸이 근소하게 반마신차 안쪽 칠 번 백록하늘과 맞습니다. 이번 경주 관심마 유일한 이세마인 칠 번 백록하늘 삼 연승의 도전장을 던집니다. 칠 번 백록하늘 선두 구축에 나섰고 이 위권 십 번 원더걸, 삼 위는 바깥쪽 오 번, 구 번 두 마리 말 칠 번, 십 번, 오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 이번 경주 삼 연승에 도전을 해봤던 칠 번 백록하늘 유일한 이세마였습니다. 기다립니다. 경주의 천 미터 금요경마 제주의 사 경주 열 마리 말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주변 선두 한가운데서 사 번 성공스타, 바깥쪽 육 번 승전소식, 인코스 삼 번 검은맹주와 안쪽 일 번 미래강자가 빠른 출발로 삼 번, 육 번, 구 번, 사 번 네 마리가 앞섰습니다. 안쪽 선두 삼 번 검은맹주가 잡고 있습니다. 삼 세마인 삼 번 검은맹주, 바깥쪽 육 번 김대영의 승전소식이 빠르게 올라서면서 육 번, 구 번, 삼 번 순으로 순위가 바뀌었고 중위권에서는 사 번 성공스타, 안쪽 차분한 전개로 일 번 미래강자, 하위권에 칠 번, 이 번 등이 뭉쳐있습니다. 삼 코너를 먼저 벗어나고 있는 육 번 승전소식, 이마신차 먼저 앞선 가운데 이 위권의 안쪽 구 번 동백미인과 바깥쪽에서는 사 번 성공스타, 가장 외곽으로 십 번 황산도와 안쪽 변함없이 삼 번 검은맹주 계속해서 안쪽 자리를 고수해나가고 있습니다. 선두 육 번 승전소식, 격차를 서서히 좁혀오는 바깥쪽 이 위권의 세 마리의 혼전입니다. 가장 외곽으로 사 번 성공스타와 안쪽 구 번 동백민, 인코스 오 번 불빛차강까지 팽팽한 가운데 선두 육 번 승전소식 직선주로 승부, 바깥쪽 오 번 불빛차강과 맞섰습니다. 육 번, 오 번, 삼 번, 사 번 순 안쪽 김동세 육 번 승전 소식과 다시 한번 힘을 내는 오 번 불빛차강 순식간에 넘어서면서 역전승을 기록합니다. 타조 전원중세 오 번 불빛차강 선두 구축에 나섰고 이 위권 육 번 승전 소식을 삼 위권에서 일 번 미래강자가 추격합니다. 안쪽 이 위권 혼전 속 선두 오 번 불빛최강, 그 한가운데서 일 번 미래강자와 바깥쪽 육 번 승자소식 삼 위권 오 번, 일 번, 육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 직선주로까지 타조 전현중에서 오 번 불빛 최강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 위권을 따돌렸습니다.
경주리 천사백 미터 오경주 출발했습니다. 한복판 사 번 메테오, 오 번 빛의 승리가 앞서고 있고 외곽쪽으로는 칠 번 다운의 여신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. 사 번, 오 번, 칠 번 싸움에 안쪽 삼 번 다운성이 가세를 합니다. 삼 번, 사 번, 오 번 세 마리가 앞서고 있고 그 뒤에서는 칠 번 다운의 여신이 사 위까지 따라붙습니다. 이 코너 순위하고 뒤직선주로 따라 들어갑니다. 바깥쪽에 있는 사 번 메테오, 오 번 빛의 승리 두 마리가 앞서면서 이제 선두를 이끌어가고 있고 삼 번 다운성이 삼 위로, 그 뒤쪽에서는 칠 번 다운의 여신이 사 위까지 따라붙고 있고 육 번 한란과 이 번 화산도가 오, 육 위권, 이 번 화산도 오 위까지 따라붙습니다. 선두 싸움은 오 번 빛의 승리, 사 번 메테오 두 마리가 계속해서 앞서면서 선두를 끌고 가고 있고 삼 번 다운성과 칠 번 다운의 여신이 삼, 사, 이, 삼 뒤에 이 번 화산도, 육 번 한란 오, 육 위권을 유지하고 있고 후미 쪽에서는 팔 번, 구 번이 따라붙습니다. 사 번, 오 번 여전히 두 마리가 계속해서 앞서고 있고 바깥쪽으로 칠 번 다운의 여신이 이제 선두군에 앞서기 시작합니다. 삼 코너를 들어섭니다. 오 번, 사 번, 칠 번 싸움에 삼 번과 이 번도 따라붙고 있고 뒤쪽 육 번 한란도 거리를 좁히고 있습니다. 여전히 앞서고 있는 오 번 빛의 승리와 바깥쪽에 사 번 메테오 그리고 칠 번 다운의 여신 이제 세 마리 싸움으로 압축이 되면서 사 코너 승리하고 결승전을 직선주로 따라 들어갑니다. 바깥쪽 치러하는 칠 번 다운의 여신 역주 돋보이기 시작합니다. 칠 번 다운의 여신이 선두를 이끕니다. 선두 이끌었던 오 번 빛의 승리 이 위로 밀렸고 뒤쪽에서는 외곽쪽으로 이 번 화산도 안쪽으로는 육 번 한란 치고 나오기 시작합니다. 이 번 육 번의 역주도 돋보이고 구 번 백서양도 가세하기 시작합니다. 구 번 백서양과 이 번 화산도 역주도 돋보이고 육 번 한란까지 가세. 바깥쪽 구 번 백서양이 역전에 성공합니다. 구 번이 선두, 칠 번 이 위로 밀렸고 이 번 화산도가 바깥쪽 치고 나오면서 삼, 사, 이, 삼 안쪽 칠 번과 이 위 삼 펼칩니다. 구 번은 선두, 칠 번 이 위까지 이 번이 삼 위로 구 번, 칠 번, 이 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. 구 번 백서양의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 역주가 돋보였습니다. 이 구 번 백서양이 앞섰고 칠 번 다운의 여신 사 코너 이 위. 경주리 천백십 미터 육 경주 출발했습니다. 바깥쪽에 있는 칠 번 생각대로가 빠른 출발 보이면서 초반 앞섭니다. 그 뒤쪽에서는 구 번 거서간이 바깥쪽으로 따라붙고 있고 뒤쪽에서는 안쪽으로 이 번 용천호와 팔 번 달의 전사 그리고 십일 번 특기생이 따라붙습니다. 선두는 칠 번 생각대로와 구 번 거서간 두 마리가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습니다. 구 번이 선두를 잡으면서 칠 번 생각대로는 이 위로 따라붙고 있고 이 번 용천호가 삼 위까지, 바깥쪽으로는 팔 번 달의 전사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. 이 번 팔 번은 삼, 사, 이, 삼을 펼치고 있고 그 뒤쪽에서는 삼 번 네온여신, 십일 번 특기생이 오, 육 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구 번 거서간 앞서면서 이제 삼 코너를 들어섭니다. 삼 마시 정도 앞서면서 단독 선두로 선두 끌고 가고 있고 뒤쪽 칠 번 생각대로가 이 위로 따라붙고 있는 가운데 이 번 용천호, 팔 번 달의 전사는 삼, 사, 이, 사, 이마신가라 뒤쪽에서 삼 번, 십일 번, 십 번이 따라붙습니다. 여전히 구 번 거서간 앞서면서 계속해서 선두를 이끌고 있습니다. 사 코너 순회하고 결승을 하는 직선주로로 따라 들어갑니다. 구 번 거서간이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고 칠 번 생각대로가 이 위까지 치고 나오는 가운데 안쪽 치고 나오는 이 번 용천호와 외곽 쪽 팔 번 달의 전사 십 번 탐나우에 가세하기 시작하고 뒤쪽에서는 십일 번 어, 특기생도 가세합니다. 선두는 구 번이 잡고 있습니다. 그러나 이 번 어, 용천호와 삼 번 네온여신 역주가 돋보이고 안쪽으로 빠르게 일 번 협객도 가세하고 외곽쪽으로는 사 번 강남소년 치고 나오고 있고 십 번 탐나우에도 거리 좁힙니다. 일 번, 구 번, 이 번, 삼 번까지 네 마리 싸움에 외곽 쪽 십 번, 사 번까지 여섯 마리 접전 일 번이 앞섭니다. 일 번 협객이 선두, 이 번의 막판 역주 돋보이면서 이 위까지 일 번, 이 번, 삼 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. 천백십 미터 육 경주 일 번 협객과 이 번 용천호, 삼 번 네온여신까지 막판에 선두 접전이 치열해.
경주리 천백십 미터 제주의 칠 경주 제주마 여덟 마리 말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출발선두 한가운데서 오 번 힘찬 세상, 바깥쪽 육 번 광해청명, 안쪽 사 번 사상최강이 빠른 출발로 사 번, 오 번 두 마리가 초반 선두권을 형성했습니다. 차분한 전개 타조 강수환 기사 호흡을 마시는 사 번 사상최강, 바깥쪽에서 순위를 끌어올리는 오 번 힘찬 세상이 선두, 바깥쪽 오 번 힘찬 세상이 이마신차 먼저 앞서 나갑니다. 안쪽 이 위에는 사 번 사상최강, 삼 위권에 세 마리가 뭉쳐있고 인코스 최고 기록마인 삼 번 유수히어로, 가장 외곽으로 칠 번 제주꼬마, 그 안쪽에서는 육 번 광해청명이 오 위권 유지합니다. 오 번, 사 번, 육 번, 칠 번, 삼 번, 팔 번, 일 번, 구 번 순으로 순위 연결되어 있습니다. 안쪽 선두 오 번 힘찬 세상 경주 중반까지 계속된 선두를 이끌고 있습니다. 바깥쪽 칠 번 제주꼬마와 그 안쪽에서는 이번 경주 관심마인 사 번 사상최강, 바깥쪽 육 번 김대익의 광해청명과 함께 두 마리 마리 어깨를 나란히 한 채 삼 코너 중반을 벗어납니다. 안쪽 선두 직전 경주 준우승에 머물렀던 오 번 힘찬 세상 계속된 선두, 바깥쪽 칠 번 제주꼬마와 외곽으로 육 번 광해청명, 바깥쪽 팔 번 일사만리가 움직이면서 오 번, 칠 번, 사 번, 육 번, 팔 번 순으로 사 코너 선회하고 직선주 승부에 나섰습니다. 안쪽 선두 오 번 힘찬 세상과 바깥쪽에서는 육 번 광해청명, 인코스 사 번 사상최강, 외곽에서는 팔 번 일사만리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. 이번 경주 관심마인 네 마리가 앞선 가운데 안쪽 선두 사 번 사상최강, 이번 경주 관심마, 바깥쪽 오 번 힘찬 세상을 넘어서는 바깥쪽 육 번 김대세 광해청명을 팔 번 일사만리가 팽팽하게 맞습니다. 종반 세 마리 삼 파전, 안쪽 사 번 사상최강, 바깥쪽 육 번 팔 번 두 마리 말, 사 번 육 번 팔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
팬들의 많은 기대를 모았던 최고 레이팅의 사 번 사상 최강. 경주의 천육백십 미터 제주의 마지막 레이스 팔 경주 일곱 마리 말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초반 선두 빠른 출발로 삼 번 천년바위가 선행에 나섰고 이 위권에서는 타조 박성광세 육 번 돌격개시, 격차는 반마신차, 삼 위권 격차 벌어진 채 일 번 산왕거미가 추격하고 있고 그 뒤를 사 위권 팔 번 최강진출, 격차는 크게 벌어져 있습니다. 바깥쪽에서 육 번 돌격개시가 앞서 나왔습니다. 안쪽 차분한 전개로 삼 번 천년바위가 이 위권, 격차는 이 마신차 벌어진 채 안쪽 계속해서 안쪽 자리를 선점해 들어오는 일 번 산왕거미 이 코너를 돌면서 육 번, 삼 번, 일 번, 칠 번, 팔 번 순으로 순위 전개되고 있습니다. 결승선 뒤 직선주를 가장 먼저 달리고 있는 안쪽 육 번 돌격개시 삼 세 수말로 직전 경주 삼 위에 머물렀단 말입니다. 타조 박성광세 육 번 돌격개시가 선두, 이 위권 바깥쪽 곽석기사 첫 호흡을 맞추는 삼 번 천년바위가 근소하게 이 위권, 격차 벌어진 채 사마신 이상 격차 벌어진 채 삼 위권 안쪽 일 번 산왕거미, 그 뒷선에서는 칠 번 백록천지, 하위권에 팔 번, 사 번, 이 번 등이 쳐져 있습니다. 삼 코너를 향해 가고 있는 안쪽 육 번 돌격개시 계속된 선두를 삼 코너까지 끌고 나갑니다. 바깥쪽 삼 번 최고 레이팅의 천년바위가 이 위권, 격차 삼 마신차 벌어졌고 오 마신 이상 벌어진 채 삼 위권 안쪽 일 번 산왕거미, 격차를 서서히 좁혀나가는 바깥쪽 칠 번 백록천지, 그 뒤를 안쪽 팔 번 최강진출, 계속해서 안쪽 자리를 추격해 들어오고 있습니다. 사 코너에 먼저 진입하고 있는 안쪽 육 번 돌격개시와 바깥쪽에서 힘을 내고 있는 곽석기세 삼 번 천년바위, 육 번, 삼 번, 칠 번 순으로 사 코너 선회하고 직선주 승부에 나섰습니다. 종반 육 번 돌격개시 큰 걸음으로 앞서나기 시작합니다. 바깥쪽 삼 번 천년바위와 격차는 더욱더 벌어지고, 벌어지고 있고 삼 위권 최대 혼전 속에서 안쪽 팔 번 최강진출 순식간에 넘어서는 바깥쪽에서는 칠 번 백록천지가 근소하게 밀립니다. 바깥쪽 이 번 진주만이 사 위권까지 삼 위권의 접전 속에서 이 위권까지 순위를 끌어올립니다. 선두 육 번 돌격개시, 바깥쪽 삼 번 안쪽 팔 번, 육 번, 삼 번, 팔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 초반 선행을 끝까지 지켰던 육 번 돌격개시 이 위권을 크게 따돌리면서 단독 선두 굳히면서 여유있게 앞섰습니다.